그 뭐지? 나오는 거.
자, 엠버 라벨.
아, 어라운드.
예, 이제 한번 해보시죠. 어떠십니까?
그냥 비슷해. 난 거의 랭킹 같은 상태가 좋다는 그거 하나 하는 거.
이건 지푸라 그렇게 하니까 지푸라기 탄
여기서 평가하는
그죠, 그죠.
냄새는 안 나는 안 나네.
예, 이게, 이게 한, 이게 대, 다른 것들도 한 십 초 정도 대기 시간을 가지시고 바로 빠지 마시고, 특히 겨울에는.
상태만.
음.
여름엔 그래도 좀 온도가 바로 올라가서 괜찮긴 한데 겨울에는 대기 시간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어저께 경매한 게
어떠십니까, 이 맛은?
그 이런 적혀있더라고. 자가용 평가 어제 그래.
지푸라기 냄새가 안 나는데 맛은
예.
평가가 A, B, C,
똑같은 거야.
아, 맛 똑같고.
D, A, B.
부장님 타입, 타입은 아니고.
네 개 준 거야.
나는 체인지업이 가장 나은 거야.
아, 그리고 그럼 이거는 이제 기기는 뭐 별 불편하신 거 없으다고 하셨고
나머지 거는 보면은 다 가격이 높더라고.
어.
업무용 거야. 업무용이 회사 법인 차라고.
맛은 방금 전 실버랑 비슷하고 하다고 하셨는데, 그럼 결국 이제 이게
음. 음.
그리고 렌터카가 렌트.
저희가 궁극적인 목표가 이제 사장님에게 추천할 법한 담배를
자가가 이제 개인 차.
음.
찾는 건데, 예전에 글로, 그리고 이제
음.
그러니까 그렇지.
그, 아, 저 KT&G 거,
회사 임원들
음.
그리고 요거, 요거 아이코스 거, 이 중에서 어느 걸 제일 추천하고 싶으십니까, 사장님에게?
렌터를 법인을 받아.
담배는 담배는 체인지업, KT&G 체인지업.
오히려 그런 근데 모르겠다.
아, 사장님한테?
생각보다 막 건져던져버리고
달콤한 맛? 어르, 어르신들한테도 괜찮, 먹힐까요?
음.
어, 알겠습니다.
이건 어, 그 저기 그
딴 거 기준으로 보면 더 비싸.
음.
음, 일반 담배 피다가 이거 피게 되면은
전체
네.
이거 좀 약간 그 중독된 사람 사람들한테는 거부감이 좀 있어.
아, 요것도 그러면 한 삼십 점?
뭐 얘는 한 오십 정도.
어, 오십 점. 어, 그래도 <laughs> 근데 글로 때보단 조금 후하네, 후하시네요.
써, 써놨어.
글루는 영 아닌 것 같아.
아, 그런 영 아니고. 그러면은 그냥 원래 멘솔은 안, 안 태우시죠? 퍼플이, 퍼플이 민트 쪽, 민트, 민, 가향된 블루베리 민트.
퍼, 퍼플도 퍼플도 약간 박하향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그것도 어, 음, 좀 약하게 약, 박하가 저기 KT&G 그 박하 터트리는 것보다 약하긴 약한데 그래도 입맛은 담배 맛은 음, 별로다.
아, 네, 네. 별명 별로다. 어. 어떻게 그럼 제가 내일 체인지업 하나 드릴까요?
음. 있어?
집에, 집에 있습니다. 네.
어, 그래. 음.
어, 고맙습니다.